네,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제노코입니다. 제노코인데, 자, 월봉상 저항을 다 도장 깨기를 했어요. 물론 여기서 밀린 이유는 이때 대량거래, 이십일 년 대량거래 묵힌 매물들이, 예, 아직 남지 않았나. 예, 매수와 매도만한 교차점이 여기입니다. 정확히 여기인데 이만 칠천 원까지 한번 슈팅을 다시 한번 또 할 가능성이 크고요. 예, 한번 이만 칠천 원 이렇게 한번 슈팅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고, 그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좀 더 볼 수는 있겠는데, 다만 여기가 조금 걸립니다. 예, 이 자리에서 이 종목의 단기 목표가는 한 삼만 원 정도는 조금 가지 않을까. 예, 아직 상승 여력이 더 있다. 예, 그리고 좀 더 봐도 무, 무방하지 않나. 네, 아직 이 종목이 끝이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. 물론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. 네. 내일 만약에 어, 이만 칠천 원을 터치하려는 강한 흐름이 나온다면, 네, 목표가는 삼만 원 언저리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진입하기엔 상당히 위험한 자리에 보유자 입장에서 분석을 하는 겁니다.